안녕하십니까, Vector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오전 네 시 오십칠 분입니다. 아, 지금 주가가 여러분 이렇게 갑자기 급락하고 있는 것은 아, 저도 자다가 한 시간 전에 이렇게 살짝 모니터를 해봤는데 놀래가지고 조사를 다 해보니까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그 전면전이 확대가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보 발령을 이스라엘이 전 세계를 상대로 경보 발령을 냈고요. 그리고 그런 이유로 어, 이스라엘이 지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휴가 중인 군인들을 다 다시 본국으로 소환하고 있습니다. 본국으로. 그러니까 전면전이 확대가 되는데 이게 얼마나 확대가 될지 이거는 전쟁이라서 저도 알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하늘에 맡겨야 된다. 그리고 얼마나 주가가 하락할지 지금 마지막 희망은 옵션적 측면으로서 옵션적 측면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거는 매일매일 바뀝니다. 매일매일. 매일매일 바뀌긴, 바뀌는 부분이라서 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만약에 조정이 되면 오 퍼센트니까 한 오천까지는 밀리고, 만약에 전면전이 진짜 확대가 되면 확대가 돼서 뭐 어디에서는 뭐 삼 차 세계대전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런 식으로 되면 주가가 그냥 끝나는 거죠. 그리고 미국은 경기, 전세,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바로 경기 침체로 빠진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이죠. 자, 그런 이유로 채권금리가 지금, 채권금리가 오히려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폭락하고 있어요. 전쟁 리스크 때문에 폭락하고 있고, 차트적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어, 오일사육, 오일사칠까지 지금 밀리고 있고요. 어, 오 퍼센트 풀백 되는 걸 보면, 한 오천까지, 오천까지 밀린다라고 생각을 우선을 해야 됩니다. 오천까지, 오천까지 밀릴 거고, 뭐 전쟁이 얼마나 확대될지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이건 미래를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전쟁 빼고는 제가 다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전쟁이 얼마나 확전될, 확전되는 그런 부분에 따라서 어, 좀 심각한 사태까지 터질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최악의 상황으로 만약에 삼 차 세계대전 터지면 뭐 주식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쓰레기가 되는 거죠. 그냥 모든 게 다 쓰레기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모든 어떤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전면전, 아, 가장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지금 터졌습니다. 경고 발령을 했다는 것은 전면전이 확대가 된다는 어떤 그 신호니까요. 우선 이렇게 마치겠습니다.